안녕하세요 여러분, 위리입니다. 저 지금 일하는 쉬는 시간에 나와서 잠깐 이야기를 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<laughs> 지금 도보에 <laughs> 쭈그려 앉아가지고 턱에 쉬고 있는데 제가 멜버른에 온 지 2달째가 지금 넘었습니다. 제가 소감을 계속 계속 말하고 있잖아요. 막 한 달째 얘기도 했고 저번에 4일인가 돼서 영상도 찍어서 올렸었는데 와, 벌써 2달째가 넘었어요. 시간 너무 빠르지 않나요? 지금 제 앞에 view가 이렇게. <laughs> 지금 어제 비가 와가지고 오늘 날씨가 엄청 맑아졌거든요? 오늘 날씨가 안 보이나? 맑아져서 햇빛 좀 쐬려고 나왔습니다. 안에 있으면 햇빛을 못 봐가지고 창문이 없어서 그냥 안에만 있어가지고. 지금 호텔에서 일하고 있고요. 4성급 호텔이고 제가 호텔에서 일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한국에서도 호텔에서 일한 적 있고 5성급에서만 일했었는데 여기 4성급 되게 free하고 진짜 달라요. 장단점이 좀 분명하게 있고 여기 일단 호주는 위생관념이 그렇게 철저하진 않아서 더 일할 때 free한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도 일반 음식점보다는 되게 깔끔하게 잘 유지하게 신경 써서 하는 편이고요. 일단은 제가 commis chef로 취직을 해서 여기 평일에는 시급이 한 32.9였나? 그 정도 되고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더 붙습니다. 1.5배인가? 네, 붙어요. 나중에 payslip 제가 공개할게요. 그리고 호텔이다 보니까 7시 이전에 출근하면 시간당 pay가 또 붙고 저녁 7시 이후에 퇴근해도 또 시간당 pay가 붙습니다. 2불인가 3불인가 해서 붙더라고요. 그거 좋더라고요. 생각보다. 요즘에 멜버른 여름에 오는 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날씨가 요즘 진짜 좋았었거든요. 맑고. 그리고 온도가 급격히 변하긴 하지만 어제 37도였는데 체감이 그래서 40도인데 지금 오늘 22도래요. <laughs> 어떻게 20도가 그렇게 푹 떨어지죠? 그리고 최저가 17도? 그 정도 되고. 지금 트램 간다. 요즘에는 일의 비중이 좀 높아져서 일을 열심히 하고 있고 shift도 괜찮게 나와서 너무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고요. 제가 워홀 때 목표가 일, 여행, 그다음에 건강, 영어. 이 네 가지 목표를 다 이루려고 왔잖아요. 지금 다 이루고 있긴 하지만 일의 비중이 좀 더 높아져서 좋아요. 생각보다 일 많이 하고 싶었거든요. 그리고 지금 돈도 많이 받기 때문에 좋습니다. 근데 막 그렇게 모이진 않더라고요. 이번 달에 공휴일이 있어서 일을 했는데 공휴일에는 평일에 2배예요. 제가 65불을 받았더라고요. 그 시간당. 와, 일할 맛 나더라고요. 공휴일 많았으면 좋겠다. 65불이면 한국 돈으로 한 5만 6, 7천 원? 그 정도. 대박이죠. 시급이. 그리고 카메라를 키면 막 생각이 안 나요. 제 워킹 홀리데이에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. 한 5분 정도 이야기 하려고 켰는데 한 1분 남았는데 또 생각이 안 나네요. 트램 다닌다. 저 트램 되게 신기해요. 위에 선이 이렇게 막 매달려서 다니는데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아, 이 햇빛 너무 좋아요. 비타민 D를 흡수를 해야지. 사람이 햇빛을 받아야 건강해진답니다. 이 여유로움 좋다. 그리고 저희 엄마가 요양보호사 시험을 봤는데 합격했대요. 엄마 축하해요. <laughs> 그러면 저 이제 일단 들어갈게요. 다음에 또 근황 전할게요. 안녕.